뭐 아는 척이야.
아, 나 수분크림 발라야 되는데. 뭐, 뭐 해놓지?
뭐 해놓냐고?
어, 오리사 해놓고.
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제 의무입니다.
어, 잘 맞춰.
적의 공격까지
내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어딘지 모르겠지만 어디선가 산 수분크림.
수분크림도 몰라?
어.
생존 확률을 최대로
이제 여름 가야 되니까 미리미리 다 준비해야지.
<laughs>
<laughs> 웃어? <laughs> 왜 웃어, 미친년아. 미쳤어?
사, 삼, 이, 일.
웃어?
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니, 왜 웃는데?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아, 미안하다, 묻지 마.
뭐?
좀 웃겼어.
아니, 뭐가 웃긴데? 난 진심인데.
웃을 수밖에 없었다.
버티겠습니다.